하루에도 수백 개씩 쏟아지는 경제 뉴스들.
복잡하고 재미없고 깊이가 없어서 실망하셨습니까?
복잡한 건 쉽게,
쉬운 건 재밌게,
재미있는 건 깊게 전해드립니다. 뉴스는 이해다.
언더스탠딩 유튜브에서 언더스탠딩을 검색하세요.
좋아요 안 누른 당신 부끄럽군요. 구독 누르러 가세요.
예.
네. 누리호 이야기.
누리호 근처까지만 갔다 온 <laughs> 김상훈 기자.
네. 김상훈 기자, 어서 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김상훈입니다.
네.
네.
실, 실제로 누리호를 코앞에서 보고 왔습니다.
네.
일단
타보지는 못하고?
이 프로는 토요일, 토요일도 없이 일요일도 없이 일하는데 혼자 누리호 보고 오고.
아, 그쵸. 타, 타볼, 타볼 수는 없고. <laughs> 네.
네.
일단 사진을 먼저 띄워드리면
와.
음.
네.
이게 일종의 증거 같은 건데요. 제가 다녀왔다는.
<laughs> 뭐야 이게. 야, 이게 뭡니까?
<laughs> 저는 굉장히 인상 깊더라고요. 누리호 우주센터 가는 길에
네.
네.
우주로 가는 길이라고 하는 이정표가 붙어 있습니다.
실제로 길이 있어요? 어.
우, 그쵸. 우주로가 이제 우주센터를 가는 길인데 그 가는 길에 팻말이 이렇게 있어서 증거 삼아서 한번 찍어와 봤습니다.
네.
음.
이게
우주를 유제이유라고 씁니까?
우주.
우주?
스페이스인데 우주로라, 우주로는 길 이름이잖아요.
예.
네.
이 우주로 가는 길이라고 하는.
우주 코스탈 로드.
아, 우주라는, 우주로라는 이름의 길이에요, 길? 뭐
맞습니다.
아.
백양로, 뭐, 뭐 이런
마, 그쵸.
아.
진달래로 이런 것처럼 우주로,
맞습니다.
우주로. <laughs>
어, 그렇게 가는 길.
맞습니다.
웃기네요. 예, 아무튼.
이게 항공우주연구원에서 지난해 그 최준영 박사님 나와서 한번 그 말씀을 전해주신 적이
네.
했죠, 그때.
있잖아요.
예.
음.
그때 그게 너무 고마워서 저희 백브리핑 시청자분들께 지금의 준비 태세를 꼭 전하고 싶다.
예. 어. 한번 설명해 주고 싶다.
아, 네. 그래서 제가 다녀왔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거기는 어딥니까? 무슨 회사예요? 아니면 무슨 뭐 정부 기관입니까? 누리호를 발사하는 곳은 어디예요?
항공우주연구원, 국책, 국책연구기관이죠.
항공우주연구원?
네.
어, 나라 기관이네요.
그렇죠.
네.
음.
예산 받아서 사업하는 곳입니다.
예.
어, 알겠습니다. 저게 고흥에 있습니까? 그럼 고흥?
그렇죠. 고흥에 있어요.
어.
굉장히 외지인 나로도라고 하는 곳에 있는데
음.
네.
진짜 산밖에 없더라고요.
네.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이천구 년에 최준영 박사님이 처음 갔을 땐 딱 지어질 때거든요.
네.
그때는 진짜 정말 가로등 하나 없는 산길을 넘어서 갔대요. 그때 같이 가셨던 분이 뭐 지옥으로 가는 것 같다라고 <laughs> 표현을 했다고 하던데 지금도 산길인데 지금은 터널이 뚫려 있어서 산길로 굽이굽이 넘어서 가지 않고 그냥 터널을 바로 가면 돼서 지금은 굉장히 가기 편하더라고요.
어. 어, 어, 어. 네. 길로. 어. 알겠습니다.
네.
네.
음. 가서 보고 듣고 온 내용 전해주세요.
네.
음.
네, 일단 그
뭐, 뭐 하고 있던가요?
<laughs> 뭐, 공격적이야. <laughs> 놀고 온 게 마음에 놀고 왔다는 지금 강한 의심이.
<laughs> 저, <laughs> 별로 기분 좋지 않아요.
일단 지난해 <laughs> 지난해 시월에 일 차 발사할 때 그
네. <laughs> 네.
네.
삼 단의 문제가 있었잖아요. 잠깐 사진을 조금 보여드리면 누리호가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모형을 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깜빡 잊고 집에 그냥 놓고 와서 사진으로 대체를 하는데 누리호가
예. 예. 네.
엉망진창이다.
이 밑에 일 단이 있고요.
예.
이 안에 연료 탱크, 뭐 산화제 탱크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네.
그리고 일정 고도에 올라가면 일 단이 떨어지고 이제 이 단이 그 엔진이 엔진에서 불이 나오면서 또 이렇게 한번 그 추력을 받아서 앞으로
음.
네.
나아가는데 여기도 똑같습니다. 구조는.
예.
그리고 삼 단이 있는데 이 꼭대기에 위성이 담겨요.
예.
음.
그래서 이 삼 단 엔진이 그 일 차 발사 때는 문제가 있었는데
음.
이렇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여기 나로 우주센터에서 발사를 하게 되면 처음에 그 출발을 할 때는 초속 일 점 팔 킬로미터로
네.
예.
출발을 해서 이 단이 분리가 때, 될 때는 초속 이 점 사 킬로미터까지 속도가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네.
그리고 삼 단, 이제 이 단이 분리가 될 때 삼 단 엔진이 점화가 되는 시점에서는 초속 일 점 오, 칠 점 오 킬로미터예요.
음. 음. 예.
이게 마하로 따지면 이십일 마하 정도 되는데 그 지구상에서 제일 빠른 비행기가 마하 삼 정도 되거든요.
네. 음흠.
그래서 마하 삼 때 분리가 되는데 이때 산화제 탱크 오타가 났네요.
산화제 테크라는 게 뭡니까?
산화제 탱크에 문제가 발생을 해서 엔진이 일찍 꺼진 건데, 네, 탱크입니다.
아, 저 오타예요? 태, 아, 탱크인데.
탱크.
네. <laughs>
이게 무슨 얘기냐고 하면 이게 삼 단 엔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음.
연료 탱크가 있고 위에 산화제 탱크가 있는데 이 산화제 탱크가 뭐냐면 보통 저희가 지상에서는 불을 붙이면 연료만 있으면 불이 타죠.
불이 타죠? 왜?
예.
산소가 있으니까.
산소가 있으니까.
네.
우주에는 산소가 없죠?
우주에는 산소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 산화제 탱크에 액체 산소를 실는 건데
네.
음.
이 액체 산소를 이렇게 실는다고 하더라도 이게 그 일정하게 나와야 되잖아요.
음.
음.
보통 그 일 초에 일 톤씩 연료를 씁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압력으로 이걸 쏴줘야 되는 건데 올라가면 이 압력이 떨어지니까 이 고압 헬륨 탱크라고 하는 산화제 탱크 안에
음. 예.
음.
음.
그러니까 압력을 넣어주는 헬륨을 집어넣습니다.
음.
네.
근데 마하 이십일이라고 하는 속도 때문에 부력이 엄청 생기잖아요. 갑자기 속, 급가속하게 되면 저희가 뭐 비행기를 탈 때나 뭐 자동차를 탈 때도 급가속을 하게 되면 저희가 뒤로 쏠리는, 그쵸?
음. 뒤, 뒤로 밀리는 거. 예.
이게 부력인 건데
그게
네.
이
부력이라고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부력은 물에 뜨는 부력 아니에요?
몰라요, 저.
네.
뭐 그 부력과 조금 다른 부력인가 뭐 모르겠는데 여튼 <laughs> 그래서 이
알겠습니다. 그런 힘이 작용하는데.
네.
산화제가 액체 산소가 뒤로 쑥 밀리게 되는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이 그 고압 헬륨 탱크를 지지하던 고정장치가 이게 풀려버린 거예요.
네.
그래서 얘가 계속 이 탱크 안에서 여기저기 부딪히고 다닌 거죠.
아.
음.
그래, 그쵸.
저게 그, 그대로 붙어 있어야 되는데 왔다 갔다 해버린 거예요.
저 빨간 파이프 같은 게
아.
이 맞습니다.
부러졌다고요?
이 고정장치가 부러진 거죠. 그래서 제가
아.
잘 하지 좀.
튕기고 다니면서 구멍이 나서 액체 산소가 빠져나간 겁니다.
아유.
예.
그렇다 보니까 그쵸.
그러니까 힘이 약한 거구나.
그래서 일찍 꺼지는 바람에 떨어진 거죠.
아.
궤도에 안착하지 못하고.
지난번에 실패한 이유는
맞습니다.
그럼 저걸 꽉 조이면 된다는 거예요?
아니 저걸 아유.
<laughs> 도대체 얼마나 약하게 했길래 그래, 그거 저거를.
<laughs> 하여튼. <laughs>
그게, 그게 그 사실 미사일 발사, 미사일 발사란다. 로켓 발사에 되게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지상에서는 마하 이십일이라고 하는 환경을 만들 수가 없어서 이거를
네.
그래, 그 얼마나 힘이 어떻게 받게 될지
실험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렇죠.
모른다는 거죠. 네.
최대한 강하게 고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네.
음.
부족했던 거죠.
네.
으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쏴봐야만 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번에 갔더니 딱 그 조립동에 그때 발사했던 이 산화제 탱크가 딱 이렇게 눕혀 있더라고요.
음.
예.
음.
그래서 이미 다 수리를 했고 다시 조립동으로 올라가서 조립이 되고 난 뒤 이제 발사만 하면 되는 상황까지 문제를 다 해결해놨다고 얘기를 합니다.
음. 아하.
이번엔 꽉 붙잡아 매면 된다?
음.
그렇죠.
지난번에도 맨다고 맸을 텐데도 그 힘의 뭐 힘을 못 받았을 텐데.
예.
이번에도 괜찮 모르겠습니다. 예, 뭐.
이번에는 이번에는 좀 괜찮을까요, 그러면?
어.
뭐 충분히 그 정도의 그 압력을 버틸 수 있을 만큼의 고정장치를 했다고는 하는데 괜찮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음.
그러니까
어쨌든 일 단, 이 단은 성공했으니까 삼, 삼 단이 문제였어.
압력을 계산할 수 있으면 그때도 그때도 그 압력만큼 잘 붙들어 맸어야 되는 거고.
음.
제가 엔지니어가 아니라서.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그래서요?
네.
네.
그래서 여튼 그 현지 엔지니어들은 사실 일 단, 이 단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마하 이십일이라고 하는 속도 하에서의 압력이 얼마나 큰지를 몰라서 그 충분히 고정을 했는데
네.
음.
그게 고정이 안 됐을 거다라고 하는 생각을 못 했다라고 얘기를
음.
네, 네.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일 단, 이 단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 속도로 버-, 버텼는데
음.
음.
그리고 이 삼 단 같은 경우에는 탱크가 작아서 그런 문제가 발생을 했다라고도 설명을 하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 사라졌고 이제 일, 이 단의 로켓 문제가 사실 일 차 발사할 때는 큰 문제가 없었으니까
음. 예.
음.
그 항우연 쪽에서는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삼 차.
네.
원인을 우리가 알았다.
네.
그렇죠.
어. 원인을 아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사실 삼 개월 만에 그 원인 찾는 것도 굉장히 빠른 기간 안에 찾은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보통 저희가 나로호 예를 들어보면 이천구 년에 시험 발사하고 문제가 생겨서 그 다음에 발사를 했지만
음. 예.
음.
네.
이 차 발사 때 터졌잖아요. 그 원인 찾는데 한 이 년이 걸렸으니까.
예.
그래서 삼 개월 만에 문제를 빨리 찾았다라고 하는 거는 그만큼 이 문제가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구나
음.
네.
예.
라는 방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문제는 없습니까, 그럼 지금?
일단 아직까지는 다른 문제는 없는데
음.
음.
뭐 사실 로켓 발사라고 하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미국 같은 경우도 그렇게 많이 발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십사 년에 우주선 발사할 때 이륙 육 초 만에 터지기도 했고, 그 다음에 그 스페이스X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로켓을 많이 발사했는데 지난해에도 그 우주선 스타쉽이라고 하는 거 발사하다가 다시 착륙하는데 터져가지고 문제가 되기도 했고, 그만큼 굉장히 어려운 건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엔진에는 큰 문제가 없겠구나라고 하는 건데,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면
네. 음. 음. 예. 음. 음. 음.
이게 이천구 년에 지어질 때는 없던 그 연소 시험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이게 언제 만들어진 거냐고 하면 나로 이 차 발사 때 엔진이 터졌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때 엔진을 러시아에서 만들어 온 걸 가져온 건데 이게 터지고 나니까 이 연소 시험동이라는 게 무조건 필요하구나 라고 해서 지은 건데
음.
음.
이 연소 시험동에서 엔진을 다 그 시험을 합니다.
예.
딱 조건에 맞춰서 진공 상태에 맞춰서도 시험을 하고 지상의 상태에 맞춰서도 시험을 하고.
음. 아, 엔진을 시험하는 거군요, 저기서.
그쵸. 그래서 엔진을 충분히 시험을 해보고 올리기 때문에 엔진에서는 큰 문제가 없을 거다.
예.
이, 연, 이 연소 시험동 짓는데도 굉장히 어려웠다고 얘기를 해요. 이번에 가서 그 엔지니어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진짜 정말 고생을 많이 했겠다라는 생각이 들던데 이게 이천구 년에 나로 우주센터가 만들어졌는데 그때 기술 자문을 받은 데가 프랑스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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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프랑스의 크네스라고 여기도 항공우주센터인가 이런 곳이 있는데 거기서 기술 자문을 받아서 만들었는데 그때도 우리도 연소시험동을 짓고 싶으니까 니네들 한번 센터를 한번 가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음. 음. 예. 어.
음.
했더니 못 오게 얘기를 했대요.
어, 이거.
일반인들은 봐도 이게 중요한 건지 어쩐 건지 어떤 문제인지 모르는데 엔지니어들이 보게 되면 이걸 정말 쉽게 지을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음.
아.
이천십사 년쯤에서야 이제 짓기 시작을 한 겁니다. 이제 그게 완공이 된 거고, 그래서 누리호 같은 경우에는 엔진에 대해서 충분히 실험을 했기 때문에 엔진에서는 그렇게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거다.
어허.
나로, 나로 이 차 실패 때처럼 그렇게 일단은 뭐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이게 성공하면 무슨 또 뭐 또 다른 문제는 없어요? 어.
또 다른 문제 있죠. 엔진이 저도 이렇게 로켓이 발사하기 어려운 건지 처음 알았는데 일단 나로의 그 입지 문제도 있습니다.
네.
사진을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 뭐 이거는 기사로 많이 나왔던 거기도 한데 나로우주센터가 여기에 있죠.
예. 네.
근데 저희 안전궤도라고 하죠. 발사할 수 있는 각도가 굉장히 좁아요.
네.
그리고 뭐 일본 같은 경우 보면 여기 보면 발사 각도가 굉장히 높, 많죠.
예.
그래서 발사할 수 있는 각도가 굉장히 많이 좁기도 하고, 다시 한번 또 여기를 보여드리면 여기 나로우주센터는 산에 있거든요.
음. 예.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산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서 조립을 해서 여기를 이렇게 싣고 올라가야 돼요.
네.
차가.
차에 예.
음.
트랜스포터라고 하는데 보통 다른 우주센터 같은 경우에 평지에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로켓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중요하기 때문에 연료 탱크를 굉장히 얇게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 연료 탱크가 다른 외부 압력 때문에 찌그러지면 발사에 실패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 거리가 일 점 칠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는데 한 시간 동안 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어. 어.
천천히 가는 거죠.
천천히 가는 거예요? 아.
와, 정말 기, 기어가는 속도네요. 일 점 칠 킬로미터 한
그렇죠. 사진을 보시면 다른 나라들 우주센터가 다 이렇게 생겼어요. 평지.
어.
보통 케네디 우주센터 같은 경우 여기서 아마 조립을 해서 이렇게 쭉 나오는 것 같은 것
음.
예.
예.
같은데 다른 데도 비슷하죠.
예.
음.
발사대가 있으면 다 평지에서 운-, 운반하기가 굉장히 쉬운데, 그래서 그 나로우주센터 같은 경우는 이송하는 책임자들이 굉장히 발사 때
어. 아하.
음.
야, 우리는 우리는 근데 산으로 산을 올라가야 돼요?
민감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쵸?
평지가 부족해서 그 섬에?
섬의 평지가 부족한 게 아니라 이 발사 최적화된 장소를 찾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원래 일 순위가 그 제주도 모슬포였다고 하더라고요.
음.
모슬포는 사실 평지잖아요.
예. 예.
근데 주민들이 반대해서
음.
어.
이쪽으로 오게 된 건데, 그래서 그 기술 자문을 했던 프랑스 크네스 같은 경우에도 야, 니네는 왜 평지가 없냐?
아하. 어.
이해를 못했던 거죠.
<laughs> 여기밖에 못 구했다.
음. 우리는 산이 많아. <laughs>
<laughs> 야, 그렇구나.
사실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기아나 우주센터라고 하는 곳에서 저희 우리별 일 호 발, 발사를 했던 곳이에요.
네.
이게 남미에 있는데 프랑스령입니다.
예.
어.
이게 평지니까 여기서는 그냥 바로 적도에 태울 수 있는, 적도가 그 중력과 속도가 가장 최소화되는 영역이어서 적도에 가까울수록 좋은데 사실 저희는 지을 수 있는 땅이 없잖아요.
네. 음.
프랑스 같은 경우는 남미에 본인들의 영토가 있으니까 이게 지을 수 있었던 거고, 그래서
음흠.
음.
이해를 못했던 거죠.
아.
너희는 식민지도 없니? 뭐 <laughs> 한국은 식민지 없대.
<laughs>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정말 여기밖에 없냐?
<laughs> 와. 아니 아프리카에 땅이 없어 너희들?
<laughs>
와. <laughs> 프랑스 친구들 참.
아이 참 진짜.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음.
이거를 성공하면 무슨 좋은 일이 있을까요?
그래. 그래서 제가 궁금했던 그거였어요.
그쵸.
어.
여기, 여기까지 기다리느라 되게 <laughs> 이 선배가 지루,
네.
음.
지루하셨을 것 같은데,
네,
네.
이거 사실 국뽕의 영역이긴 한데
궁금했어요.
예.
사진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음.
이게 그 독자적인 기술로, 로켓 기술로 일 톤급 위성을 올릴 수 있는 일곱 번째 국가가 한국이 되는 거예요.
음.
러시아, 미국, 프랑스, 일본, 중국, 인도인데, 인도가 가장 처음인데 그게 천구백팔십 년이에요.
네. 음.
그 이후로 한국밖에 없었다는 거죠.
음. 아, 그 이후로?
그래서 네.
어.
뭐 북한이 조금 이거는 해석의 여지가 있을 수 있으니까 뭐 제, 따로 제쳐두고,
네.
예.
예, 여기까지는 그래도 그 국가 주도로 개발을 하는, 우리가 우주 개발을 하는데 경쟁에서 뒤처지면 안 된다.
예.
이 올드 스페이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음.
최근에는 민간 기업이 우주를 여행하는 시기잖아요. 뭐 우리보다 빨리 그 스페이스X가 먼저 그 로켓 발사에 성공을 했고,
예.
그래서 그 이제 향후 십 년 동안 민간 기업들이 위성들을 굉장히 많이 발사할 텐데,
네.
예.
이게 향후 시장이 어떻게 될지를 그 유로 컨설턴트라고 하는 리서치 기업이 전망을 해놓은 표입니다.
음흠.
음.
그래서 이천십구 년까지는 소형 통신 위성이 이백오 기밖에 안 되는데, 이게 시장 규모인데, 이게 이천이십구 년이 되면 오천육백팔십칠 개까지 늘어날 거다.
예.
전 전 세계.
하늘에 저렇게 많이 쏜다고요?
그쵸.
음.
실제로 지금도 그렇죠. 이게 그 머스크가 스타링크 한다고 해서 이미 이천이십 년 시월 기준으로 팔백구십오 개의 저기도 위성을 쏴놨어요.
예.
음.
음.
그래서 뭐 향후에는 삼만 기까지 이거 늘리, 늘리겠다라고 하는 게 일, 일론 머스크의 계획이기도 하고, 이미 이십오만 명이 스타링크를 이용을 하고 있죠.
예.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우크라이나가 지금 전쟁 중이잖아요.
음흠.
근데 인터넷이 되는 이유가 일론 머스크가 스타링크 단말기 오천 대를 보내줬어요.
예.
음.
이렇게 생긴 겁니다.
예.
이 단말기만 있으면 위성 때문에 그 인프라가 파괴가 돼도 인터넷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어. 음.
아, 집에 저 접시가 있으면 스타링크의 위성과 위성을 통해서 인터넷을 할 수 있다.
그쵸. 이걸 들고만 다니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음.
음.
그리고 아마존도 비슷한 사업을 계획을 하고 있죠. 미국 정부에 이미 삼천이백삼십육 기 이거 발사 승인을 받아놨고
예.
네.
예.
최근에 뭐 보잉이랑 록히드 마틴이 합작한 그 유나이티드 론치 얼라이언스라고 하는 그 발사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이 있어요.
예.
여기랑 그 다음에 프랑스의 아리안 스페이스, 그 다음에
음.
음.
본인의 자회사인 블루 오리진이랑 팔십삼 회 위성 발사 계약을 맺었다고는 하는데 이게 정확하게 계약 금액은 나와 있지는 않은데 발사당 한 천억 안팎, 그래서 계약 금액이 뭐 한 수조 원 될 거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여기 투자 금액이
그럼 우리 우리 우리도? 네.
여기 투자 금액이 한 백억 달러 정도 돼요. 십이조 원.
예.
네.
예, 그만큼 민간 위성들이 발사하는 시장이 지금 커지고 있는데 이 발사체 시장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조금 들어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음흠.
음. 다른 나라들도 위성 많이 쏘아 올릴 거니까 우리 우리가 쏘아 주자.
그렇죠. 바-, 다른 나라들도 그렇고 민간 기업들도 그렇고.
어, 일종의 위성 택배업이네요.
맞습니다.
그죠? 어.
실제로 국내인
<laughs> 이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격하시킨 느낌인데.
아니요.
로켓 배송이라고 표현도 하더라고요.
<laughs>
국내
<laughs> 아, 로켓 배송.
로켓 배송. 아, 그래. 로켓 배송 맞는
음.
국, 국내 저기
말이네. 아.
음.
스타트업이 하나 있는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스타트업에서 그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네.
인터뷰를 보니까.
아.
음.
아하.
그리고 실제로 그 스타 스페이스X가 그 로켓 기술을 습득할 수 있었던 것도
네.
네.
나사에서 향후에는 우주 시대가 되면 민간 기업들이 이렇게 물류를 많이 해야 되는데 그래서 민간 기업이 로켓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네. 네.
네.
음.
그래서 나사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스페이스X가 로켓 발사에 성공을 하게 된 겁니다.
음. 음.
음, 미국 기술이니까 뭐 대충 얻었겠죠, 그렇게.
그렇죠. 그렇죠.
예.
다른 나라에는 절대 주지 않겠지만.
음.
음. 그렇군요. 우리나라도 많이 뭐 위성을 많이 쏘나요, 이제? 우리도?
아직은 저희가 운용하는 위성이 많진 않아요.
예.
사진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제 한국이 운용하고 있는 위성의 개수입니다. 열일곱 개.
예.
뭐 인도 이렇게 있죠. 중국이 삼백육십삼 개로 엄청 많고 미국이 뭐 압도적으로 많죠.
예.
이제 앞으로는 이게 민간 기업들이 많이 올릴 수 있고 한국 같은 경우에도 오늘 아침 조간신문에 나왔던데 군이 그 독자적인 정찰위성 다섯 기를 스페이스X의 팔콘 나인이라고 하는 로켓에 시, 실어서 발사를 하겠다.
음. 음.
음.
음.
이렇게 발표를 했죠. 근데 우리가 만약 발사체 기술이 있었으면 우리가 쐈을 텐데 그 발사체 기술이 아직은 없으니까 스페이스 나인의 팔콘 나인이라고 하는 로켓에 태워서 발사를 하게 되는 거죠.
음. 예. 음. 음.
근데 음, 다 있으면 좋은데 예를 들면 위성이 많이 필요한 거는 그럴 필요 있을 것 같아요. 군사용 혹은 뭐 통신용 기타 등등.
음 음 음.
근데 쏘아 올리는 걸 굳이 국산 기술로 쏘아 올리는 게 매우 중요한가?
그냥 스페이스X에 시키면 되지.
뭐 그러니까 중요한 건 위성이 돌아다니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럼 위성을 쏘아 올리기 위해서.
음.
네네.
음.
어 그래서 그게 왜 중요한 거지? 참 궁금하다 보니 하면 좋은데, 하면 좋은데 뭐 예를 들면 아까도 위성을 쏘아 올리는 로켓 기술이 있는 나라 리스트를 보니까 독일도 없고 이탈리아도 없고 캐나다도 없고.
네네.
음.
어 근데 그들은 그냥 우리 위성 만들어서 누구 시키지 뭐? 이런 이제 하는 걸 텐데.
음.
저는 제일 궁금했던 게 영국이 없더라고요.
네.
음.
영국도 없고.
영국이 유럽에서는 위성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음.
예.
백삼십 기 정도.
그럼 그건 다 미국이 쏴주는 거예요?
뭐 미국이거나 혹은 그 유럽,
어.
네.
유럽 그 우주항공청 이에스에이라고 하는 아마 프랑스 발사체로 쏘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리안 파이브라고 하는 로켓 발사 기술이 있어요.
예. 예. 어.
음.
그걸로 쏘지 않았을까 싶기는 한데 되게 신기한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게 수요가 많아서 이거 쏘아 올리는 기술만 있으면 이거 뭐 나 우리한테 와서 이거 택배업만 해도 돈이 많이 남아요.
음흠. 음. 남 남들도 우리한테 오고. 어.
그러니까 되면 된다면 이건 민간 기업이 달라붙었을 거예요.
어 어. 음.
돈 되는 거니까 개발해서 쏘아 올리면 야, 한 대당 얼마를 받냐 뭐 할 수 있을 텐데 그렇지 않으니까 지금 각 다 나라에서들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런 거라면 왜 하려고 하는 걸까? 그냥 궁금은 해요. 하면 좋긴 좋은데.
네.
뭐 개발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서 뭐 비용 대비 편익이 크지 않다라고 판단을 할 수도 있기는 한데
네. 음. 네네. 예.
예.
그래서 그 프랑스 아리안 스페이스가 발사당 평균 매출액이 한 번 발사하는데 오천사백만 달러, 그러니까 아마 한 육천억쯤 되나요?
네.
음.
한 번 발사하는데?
그 정도 돈을 받는, 그쵸. 그러니까 발사체 기술만 가지고 있으면, 경쟁력 있는 발사체 기술만 가지고 있으면 꽤 큰 돈이 되는 건 맞는데
와.
음.
네.
앞으로 또 많이 발사한다고 하니까.
예.
근데 개발하는데 돈이 많이 든다는 게 문제인 건데 누리호
예.
음.
같은 경우에는 사 차 발사까지 다 해서 개발비부터 발사 비용까지 해서 예산이 일조 구천칠백억 정도 돼요.
일 조? 어.
지금 개발 단계니까 돈이 많이 들 텐데
음.
예.
예.
이제 사 차 발사부터 이제 민간, 민간 기업 주도로 발사를 하게 되면 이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이게 단가를 낮추는 과정에 들어가는 거겠죠.
음.
음.
네.
그래서 단가를 낮추게 되면 분명히 경쟁력이 있을 텐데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인 거죠. 그 스페이스X 같은 경우는 물론 나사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았다고는 하지만
음.
예.
개발 비용이 사, 사억 달러?
예.
사, 사, 사억 사천억, 사천만 달러?
사천. 예.
그러면 한 오천억쯤 되나요?
예.
음.
그 정도의 돈을 투입하고 그 정도의 경쟁력을 갖췄으니까
예.
어.
그렇게 되면 사실 뭐 개발할 만한 충분한 그 유인 동기는 될 수 있죠.
음.
우리가 그때 아까 좀 전에도 스페이스X랑 계약해서 이게 정찰 뭐 위성
네. 예.
맞습니다.
올린다고 그건 얼 얼마 얼마짜리예요, 그건?
그게, 그게 발사 비용이 얼마인지는 사실 파악이 안 돼요.
어.
음.
그게 그 사업 같은 경우에는 다 해서 일조 이천억인가 사업 규모가 되던데, 그쵸.
올리는 사업 규모는
근데 거기는 위성 만드는 비용도 들어가기 때문에 발사하는데 얼마가 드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네. 얼마 드는지 모른다. 얼마나 받을까?
발사하는데요?
그러니까 남들이 예를 들면 지, 너희는 여기밖에 없잖아.
음.
이렇게 하면 가격이 엄청 비싸. 그러면 장기적으로 우리가 만들어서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고.
어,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위성 쏘아주는 업체는 많다면서요?
많아요?
많진 않아요. 그 뭐 한 대여, 대여섯 개쯤 되는, 아까 말씀드렸던 스페이스X, 그
그러니까 두, 두세 개만 있으면 쏘, 골라서 쏘잖아요. <laughs>
네.
다음에 뭐 유-, 유나이티드 론치 뭐, 컴-, 뭐 뭐였죠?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한 대여섯 개쯤 돼요.
네. 네.
제가 기억하기로는.
음.
아.
근데 그 중에서 압도적으로 그 시장 점유율이 높고 그다음에 단가가 낮은 데가 스페이스X입니다.
네. 음.
음.
팔콘 나인이라고 하는. 여긴 단가가 낮은 이유가 발사체를 두, 재사용을 해요.
예. 음.
네.
지금은 발사체를 한번 쓰면 다 버리는데 이게 떨어지면
음.
예.
그 수면에 부딪혀서 다 깨지고 박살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스페이스X 같은 경우는 쏘고 난 다음에 얘가 다시 착륙을 해요.
음.
얘를 다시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가가 확 떨어지는 건데 뭐 그런 식으로 기술 개발을 하게 되면 우리도 충분히 할 수 있지 않냐.
예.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어, 다음에 언제 또 쏩니까?
예정은 이제 유월 십오일로 돼 있습니다.
유월 달에?
기상 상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는 한데,
음.
예, 예. 아, 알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사실 그 저궤도 위성을 쏘는 것뿐만 아니라 정지궤도라고 저 이만 킬로 높은 데 쏘는, 그리고 달 탐사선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그 로켓 개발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음.
네, 예.
음.
알겠습니다. 뭐 하여튼 어.
위성이 많이 돌아다니면 뭐가 제일 좋을까요? 위성이 마, 지금보다 많으면 통신이 잘 되겠죠, 일단? 그런가요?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감이 잘 안 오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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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저궤도 위성들이 많아지게 되면 유에이엠이라고 하죠. 이게 그 식스지 시대 같은 건데, 지금은 저희가 파이브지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날라다니는, 날라다니는 거. 예.
네.
위성 통신을 하게 되면 항공기에서도 와이파이를 쓸 수 있고, 유에이엠 같은 경우에도 원격 그 이 위성 통신을 활용을 해서 바로바로 그 뭐랄까 대용량의 통신을 할 수 있는, 이게 많은 것들이
어. 할 수 있고.
음.
아, 배도 자동으로 다닐 수 있고.
가능해지는 건 맞, 맞습니다. 그렇죠.
아.
선박에서도 와이파이를 할 수 있죠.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프로 뭐가 마음에 안 드는, 아까 전부터 마음에 안 드는 <laughs> 역력한 표정. 다들 지금 채팅창에서 뭐가 지금 뭘 찾고 있어 지금.
<laughs> 음. <laughs> 아니, 어, 그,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냥, 네. 그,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기술 얘기가 훨씬 재밌을 텐데
<laughs>
네.
음.
저희가 뭐 문과 문송에서 다음에 한번 발사하고 난 다음에, 네,
아, 아, 뭐 그거야 뭐, 네, 뭐 할 수는 있을 텐데. 음.
야.
항우연분들을 발사하고 난 뒤에 모시면 훨씬 더 재밌는, 네.
그러게요. 어, 그, 뭐 최준영 박사님 모셔도 되고, 하여튼 이번에 유월 달에 한다고 하니까 이 차 발표 이후에 또 한번 전문가 분을 모시고 한번 또 들어보죠.
음. 네. 음. 네.
잘 되는지.
예. 자.
이름이 누리호?
누리호입니다.
누리호 이 차 발사 준비가 꽤 잘 되고 있더라.
네.
네.
유월 달에 쏜다는데 성공할 거라고 하더라.
음.
꼭 성공했으면 좋겠다.
음.
음. 고 하더라. 네.
네, 라고 하더라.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백브리핑 김상훈 기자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한진, 박세익, 김동환 이 세 명의 투자 경력은 도합 백 년입니다. 갈피를 못 잡으시는 투자자들을 위해서 어려운 시장에서 살아남아 본 경험이 있는 전문가 세 명의 이야기를 꼭꼭 눌러 담았습니다. 이 세 명은 어떻게 시대 변화에 적응했고 생존할 수 있었을까요? 각자의 경험담과 대응 원칙 그리고 방법론을 담았습니다. 변화와 생존에서 세 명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삼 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